저의 남편은 저와 동갑이고 올해 십이 년차 경찰 공무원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사랑스러운 두 아이들이 있어요. 올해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딸아이와 이제 십사 개월 된 둘째 남자아이가 있어요. 남편은 작년 이천십구 년 사월 말경 갑자기 야간 근무 후 머리가 아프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병가를 내고 이 주쯤 쉬면서 여러 병원을 다녔지만 스트레스성이라고 하더군요. 남편은 오랜 병가를 낼 수 없다면서 다시 출근했고 그날도 역시나 머리가 아프다고 하더군요. 지구대장님이 손가락 열 개를 다 따주시고 좀 쉬다가 다음날 또 야근 출근을 하려고 해서 제가 가까운 응급실이라도 가보라고 했습니다. 씨티를 찍고 엠알아이를 찍고는 뇌종양이라고 입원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때가 우리 둘째 백오십 일 되기 전이었어요. 당시에는 뇌종양이 암이라고 생각 못하고 입원을 해야 한다니 아이들을 데리고 택시 타고 응급실에 갔습니다. 그리고 의사가 저를 조용히 부르더니 교모세포종이며 수술하면 오 년, 수술 안 하면 이 년 정도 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 믿지 않았고 다시 입원을 하였고 역시나 교모세포종이며 빨리 수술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수술 전날까지도 남편은 아니 그날 아침까지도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면서 수술을 들어갔고 중환자실에 약 오 일 입원 후 집중치료실로 갔고 그 후 인지능력 저하되었고 기억력도 사라졌습니다. 병원에서 팔십여 일을 보내고 집으로 퇴원했습니다. 남편의 병간호는 저와 시어머니가 번갈아 가면서 하고 제가 병원에 가 있는 동안은 친정엄마께서 아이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작년 일곱 살이던 딸아이는 아빠가 아파서 그런 거라면서 양치질도 가르쳐주고 또래 친구처럼 함께 놀더라고요. 둘째 아이의 빨래를 보면서 귀여워하는 말을 하는 남편이 전과 같진 않지만 기저귀를 하고 밥도 떠먹여 주어야만 하고 물도 잘 못 삼키지만 그래도 남편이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둘째 아이는 돌을 맞이했고 가족끼리 하는 돌잔치에서 말이 없는 남편에게 아이가 돌잡이로 무얼 잡았으면 좋겠냐고 했더니 조용히 실을 잡더라고요.
그렇게 수술 후 방사선을 끝내고 항암 치료를 하고 있었는데 테모달 오 차 진행했을 때 재발이 되었고 테모달은 더 이상 맞지 않고 수술도 의미가 없으며 아바스틴을 더 써보자고 하더라고요. 이때는 남편이 부축해주면 걷던 사람인데 재발 이후로는 침대 생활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바스틴 삼 차를 진행하고 나서 아바스틴 또한 효과가 없으니 치료를 중단해야 하며 더 이상 병원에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는데 정말 가슴이 타들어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이제 둘째 녀석은 핸드폰을 가져오면서 아빠 아빠 합니다. 아빠랑 핸드폰 영상통화를 하기 때문이죠. 남편에게 물어보면 언제나 가장 사랑하는 큰딸아이는 혼자서 눈물을 흘리곤 합니다. 이제 겨우 여덟 살이 되었는데 말이죠. 그걸 알면서도 모른 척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한 번은 친구가 너네 아빠 어디 갔냐고 해서 아침 일찍 회사 갔다고 이야기했다고 저 잘했죠? 하는데 어떻게 말해야 하나 혼자 눈물을 삼켰습니다. 둘째 아이를 갖기 위해 여러 번 유산하고 귀하게 얻은 아이인데 그 아이가 자라는 모습도 보지 못하고 남자아이 태어나면 함께 캐치볼하고 싶다던 사람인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이들이 커가면서 아빠 잘했죠 했을 때 미소 한 번만이라도 해주는 아빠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일까요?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이들 자라는 모습을 함께 바라봐주고 미소 주어지기만 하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아이들은 커가고 있고 아이들에게는 아빠가 필요해요. 아프기 전 항상 운동 열심히 하고 착하고 긍정적이던 사람인데 너무 착해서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걸까요? 몸무게가 팔십 킬로그램 넘던 사람인데 오십 킬로그램 겨우 넘어요. 석션을 자주 해서 입안에 피가 맺힌 모습을 보면 눈물만 흘리고 다닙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사실이 가슴 절절히 아픔으로 파고듭니다. 남편을 살리고 싶어요. 아이들 옆에 조금이라도 더 함께 있게 해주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아빠가 없는 삶을 주는 엄마라는 것이 마음이 찢어집니다. 꼭 저희에게 희망을 주세요. 부탁드립니다.